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삶. 창세기 50장 1절에서 26절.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 강 건너편 아닷 타작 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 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여 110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50장은 창세기의 마지막 장으로 야곱의 장례식과 요셉의 마지막 말과 죽음에 대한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이 장은 야곱의 유언에 따라 그를 가나안 땅에 묻는 과정과 형제들과 요셉의 관계가 재확인되는 중요한 사건들을 포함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섭리가 모든 어려움을 초월하여 선을 이루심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아버지 야곱의 죽음을 슬퍼하며 애굽의 관례에 따라 그의 시신을 방부 처리합니다. 야곱의 유언에 따라 그를 막벨라 굴에 묻기 위해 요셉은 바로의 허락을 받아 형제들과 함께 가나안으로 갑니다. 애굽과 가나안의 사람들이 이 장례식을 보며 야곱의 삶과 그의 영향력을 기억합니다. 야곱이 죽은 후 형제들은 요셉이 과거의 잘못을 보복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자신은 하나님의 자리에 있지 않으며 그들이 행한 악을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셨음을 강조하며 그들을 위로합니다. 요셉의 말은 하나님의 섭리와 용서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는 자신의 유골을 가나안 땅으로 옮길 것을 유언으로 남기며 죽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것에 대한 강한 믿음을 나타냅니다. 요셉의 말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악을 사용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야곱과 요셉의 유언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죽음을 초월한 소망을 나타냅니다. 요셉의 형제들에 대한 용서는 관계의 회복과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잘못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섭리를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요셉은 형제들의 잘못을 용서하며 화해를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용서를 통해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야곱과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며 가나안 땅을 소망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미래를 소망해야 합니다. 요셉의 유언은 하나님의 약속이 죽음 이후에도 성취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믿음도 죽음을 넘어서는 소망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요셉의 삶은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며 인내해야 합니다. 요셉의 형제들에 대한 용서는 우리에게 용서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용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야곱과 요셉의 유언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미래를 소망해야 합니다. 요셉의 믿음은 죽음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강조합니다. 우리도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50장은 요셉의 이야기의 결말로 그의 아버지 야곱의 죽음과 그 후의 일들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야곱이 죽은 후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이 그들을 용서했음을 확언하고 그들의 마음의 평안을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뜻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장면입니다. 또한 요셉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실 것에 대한 믿음을 나타냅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들을 용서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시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큰 계획을 이루시겠다는 믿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계획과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며 모든 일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창세기 50장을 통해 요셉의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은혜를 깊이 깨닫습니다. 요셉은 자신의 형들이 자신에게 해를 끼친 것을 알면서도 그들을 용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습니다. 하나님, 제 삶에서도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받거나 불완전한 관계를 겪을 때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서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을 믿고 그 계획을 따르며 우리 마음속에 용서와 회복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받은 상처와 아픔을 용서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셉은 형들이 자신을 팔았던 일에 대해 깊은 상처를 받았을 텐데도 그는 그들에게 복수하지 않고 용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을 때 그 상처를 하나님께 맡기며 용서하고 회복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가 상처받은 일을 잊을 수 없고 그로 인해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 상처를 하나님께 맡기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넘쳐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이 그들을 용서했다고 말하며 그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용서와 평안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 마음이 과거의 아픔과 상처에 갇혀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그 아픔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용서를 통해 다른 사람들과 화해하고 그들을 위한 축복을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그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계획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때때로 하나님의 뜻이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으로 그 뜻을 신뢰하고 기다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이끌어 가시며 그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큰 계획을 믿고 그 계획을 따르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은 형들이 자신을 팔았을 때 그들의 악한 의도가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계획 속에서 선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이나 불공정한 대우가 있었을 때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속에서 이루어져 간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겪는 고난이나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 길을 끝까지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은 자신의 죽음을 준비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때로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임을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기다릴 수 있는 믿음과 인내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셉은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떠날 때 그들의 유고를 가져가라는 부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며 그 뜻이 우리 후손에게도 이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 영광이 우리 자녀와 후손들에게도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삶 속에서 실현될 수 있도록 우리 후손들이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뜻을 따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큰 계획을 믿고 그 계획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그 뜻을 따르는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 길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장 좋은 길임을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그 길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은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며 그 뜻을 이루는데 필요한 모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맞게 모든 결정을 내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계획을 신뢰하고 그 길을 따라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며 그 인도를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셉은 형들에게 자신을 용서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길을 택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뜻을 따르며 그 뜻을 이루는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 마음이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으로 가득 찰 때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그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용서를 나누는 마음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서 때때로 어려운 상황과 고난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계획이 우리 삶에서 실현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셉은 자신을 팔았던 형들을 용서하고 그들의 마음을 회복시켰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통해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과 용서의 마음이 우리 삶을 채우고 그 마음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 아둘람 형제들 사역 공동체의 복음 전도 사역을 위해 자발적인 후원에 동참해 주십시오. 원하시면 누구라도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심부름꾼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후원은행 계좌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한은행 110-329-879659, 기업은행 418-028581-01036, 농협 351-1082-790533, 카카오뱅크 3333-25022119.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원하시는 분께는 매월 발행되는 아둘람 사역 공동체 소식지를 보내드립니다. 더보기에 표기된 이메일로 이름, 주소, 연락처를 보내주시면 발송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세요. 샬롬.